우리의 삶은 관계 속에서 움직입니다. 매일 사람을 만나고 함께 일하고 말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과 가까이 지내느냐에 따라 생각도 바뀌고 말도 바뀌며 결국 믿음의 방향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신앙이 흔들릴 때 그 원인을 세상이나 재정 문제 같은 외부에서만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정작 더 깊고 위험한 이유는 바로 곁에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힘든 사람이라고 여겼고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그 사람의 말과 태도, 감정이 내 기도를 막고 말씀을 무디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거나 무조건 끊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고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단지 인간관계를 정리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믿음과 구원의 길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관계가 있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말씀 앞에서 점검해야 한다는 명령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아봐야 할 관계의 유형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것이 나를 위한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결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감정적으로 의존하게 만드는 사람은 결국 당신의 믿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아픔에 공감하고 함께 울어주는 것을 믿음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성경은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그 공감이 어느 순간부터 의존으로 변하게 되면 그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무너짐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늘 무너져 있는 사람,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계속 당신의 위로만 요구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기도마저 흐릿해지고 결국 말씀을 붙들 힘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처음엔 불쌍해 보여서 돕고 싶었던 마음이 점점 지쳐가게 되고 나중엔 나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기도해도 평안이 없지? 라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이건 정서적 소진이 아니라 영적인 침체가 됩니다. 성경에서 욥은 순식간에 모든 것을 잃고 극심한 고난에 빠졌습니다. 그 곁에는 아내가 있었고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욥의 아내는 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합니다. 처음부터 나쁘게 하려는 의도는 아니었겠지만 그녀는 욥의 믿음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도리어 그 절망의 순간에 더 깊은 좌절을 끌어냈습니다. 욥은 그 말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고 답합니다.
욥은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지만 만약 욥이 아내의 말만 들었다면 과연 그가 끝까지 버틸 수 있었을까요? 욥의 아내는 그 순간 진정한 동역자가 아니라 믿음을 무너뜨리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의 특징은 언제나 자신이 피해자라는 태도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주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다고 말하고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을 보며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감정이 내 짐이 되고 결국 신앙마저 흔들리게 됩니다. 그는 당신의 위로는 원하지만 회복은 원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조언은 듣지만 행동하지 않고 기도하자고 하면 그럴 마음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당신의 믿음만 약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구세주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진짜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무너짐을 붙들려고 계속 자신을 소진하고 있다면 그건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회복되지 않고 당신만 하나님과의 거리에서 멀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감정적으로 지치는 일이 아니라 믿음의 길에서 방향을 잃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나의 믿음을 세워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마음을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정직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감정에 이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관계를 내려놓는 것이 두려워 보여도 그 결단 위에 하나님은 반드시 새로운 회복을 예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진짜 믿음의 길을 걷고 싶다면 감정적 의존을 끊고 말씀에 다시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관계를 정리하는 이유이고 구원의 길을 지키는 믿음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의존하게 만드는 사람은 결국 당신의 믿음을 흐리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둘째, 예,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마음까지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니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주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고 피로감이 커진다면, 그리고 그 사람이 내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고 조금의 책임도 지지 않으려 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건강하지 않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선함과 믿음을 이용하며 겉으로는 감사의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당신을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처럼 대하는 사람은 결국 당신의 믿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문제는 이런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하면 사람에게 지친 마음이 결국 하나님을 향한 신뢰까지 무너뜨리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삼 년 동안 주님과 함께 다니며 기적을 보고 말씀을 들었고 겉으로 보기엔 다른 제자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유다의 본심이 드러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여인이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붓자 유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은 언뜻 들으면 참 그럴듯해 보입니다. 정의롭고 이타적인 말처럼 보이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신앙의 말로 다가옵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말하고 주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시간과 마음, 에너지, 심지어 재정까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내가 없으면 곤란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정작 내가 힘들어지면 조용히 거리를 두거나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를 겪은 후에 우리는 마음이 텅 빈 것 같은 공허함만 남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처는 결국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누군가를 돕기 위했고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헌신했는데 돌아온 건 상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에서 하나님도 혹시 이런 분이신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받은 상처와 실망이 하나님께로 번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우리가 하는 섬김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보다 사람을 향한 마음에 더 기울어져 있다면 이러한 인간적인 관계는 더 이상 사랑도 은혜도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흐리게 하고 기도를 멈추게 하고 말씀 앞에서 무감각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신 사람은 당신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나를 존중하고 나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함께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지만 어떤 조건이나 보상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이용하는 자들은 언제나 자신의 계산 속에서 움직입니다. 그들은 나의 수고와 희생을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로 포장하고 책임은 회피한 채 자신의 유익만 챙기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나의 곁에 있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나의 믿음을 천천히 갉아먹고 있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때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차갑고 비정한 선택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용당하는 도구로 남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존귀한 자로 살아가고 기쁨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그 관계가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기 바랍니다. 우리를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마음까지 흐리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셋째, 자신의 판단을 절대화하며 믿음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스스로는 신중하게 생각한다고 여기지만 어느 순간부터 계속해서 어떤 사람의 말이 내 판단의 기준이 되어 있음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말씀보다 그 사람의 해석이 더 크게 들리고 기도보다 그 사람의 조언이 더 먼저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의 신앙이 깊어 보여서 존경심을 가지고 조언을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내 마음이 위축되고 스스로의 믿음을 의심하게 되었다면 그 관계는 분명히 점검해 보아야 하는 관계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적 조언처럼 들려도 실제로는 나의 믿음을 조종하려는 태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 생각을 절대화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잘 듣지 않고 오직 자신의 판단만을 옳다고 여기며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그 말을 듣는 사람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말씀이어야 하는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의 말이 성경 말씀처럼 들리기 시작하고 기도하면서도 자꾸 그 사람의 반응이 떠오르고 결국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보다 그 사람의 눈치를 먼저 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중심이 흔들리는 문제로 나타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에 정통했고 누구보다 경건한 모습을 갖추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가장 강하게 꾸짖으셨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향해 있는 듯 보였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해석과 기준을 절대화하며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억눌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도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가르친다고 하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진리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과 가까이 있던 사람들 역시 점점 말씀에서 멀어지고 형식적인 신앙에 갇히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관계는 존재합니다. 나의 곁에 있는 사람이 늘 당신의 선택을 평가하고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정죄하고 자신의 관점에 어긋나는 것을 기도가 부족해서 말씀이 없어서라고 말하며 판단한다면 그것은 겸손한 동역자가 아니라 교만한 통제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나의 자유함을 빼앗고 결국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자유하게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다. 누군가가 계속해서 나의 신앙을 판단하고 그 믿음과 판단을 흔든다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신뢰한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교만한 사람은 나의 말을 듣지 않고 가르치려 하고 항상 자신의 생각과 해석만이 옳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과 해석을 하나님의 뜻처럼 포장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줄어들고 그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혹시 자신의 말이 늘 옳고 나의 신앙을 점점 억누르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게 걸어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분명히 점검해야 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겸손한 사람은 언제나 기도하면서 말하고 자신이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며 나의 상황에 있어서 상대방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자세를 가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과 함께 할 때 우리의 믿음도 살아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나의 관계를 보며 묻고 계십니다. 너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고 있느냐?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느냐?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느냐? 우리가 자신의 판단을 절대화하며 믿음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넷째, 죄를 합리화하게 만드는 관계는 결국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게 만듭니다. 사람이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은 대부분 겉으로 드러나는 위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서 조금씩 타협이 시작될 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타협의 배경에는 종종 나에게 익숙한 사람, 편안한 관계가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는 말도 잘 통하고 세상 이야기도 부담 없이 나눌 수 있으며 마음의 위로를 주는 사람처럼 느껴지지만 정작 중요한 선택의 순간마다 죄를 죄로 보지 못하게 만들고 말씀보다 자기 생각과 감정대로 행동하게 만든다면 그 관계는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삼손이 바로 그랬습니다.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나실인으로 구별되었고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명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감정에 따라 행동했고 결국 들릴라라는 여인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들릴라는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고 싶어 했고 처음에는 거짓으로 넘기던 삼손도 끝내는 마음을 빼앗겨 모든 것을 말해버립니다. 들릴라는 그 약점을 이용해 삼손을 넘겼고 삼손은 힘도 사명도 시력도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그 관계는 처음엔 사랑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만든 통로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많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다들 이렇게 살아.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라는 말들이 너무 익숙하게 들릴 때 우리는 점점 죄에 무뎌지고 말씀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죄를 회개하지 않고 죄를 지적하는 말씀 앞에서 불편함을 느끼게 되고 자신을 돌아보는 대신 그건 너무 극단적이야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팀 켈러는 이러한 모습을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말했습니다. 당신이 복음을 오해하고 있다는 증거는 죄를 가볍게 여기기 시작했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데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점점 죄에 둔감해지고 있다면 그건 올바른 관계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러한 관계가 처음부터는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나에게 따뜻하고 친절하며 나에게 많은 이해와 지지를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친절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보다 사람과의 편안함을 선택하게 만든다면 우리는 어느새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편안하게 사는 삶보다 거룩하게 사는 삶을 원하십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그 관계가 내 안에 있는 죄를 정당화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일을 방해한다면 그 관계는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는 늘 작게 시작되지만 그 끝은 생명을 잃는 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죄를 합리화하게 만드는 사람과 가까이 있으면 어느새 그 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결국 마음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관계에서 우리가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떠남은 차가운 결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거룩한 결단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섬기고 함께 걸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하나님의 뜻을 흐리게 만들고 믿음을 약하게 하며 점점 말씀에서 멀어지게 한다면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는 작고 사소한 감정일 수 있지만 그 관계가 계속해서 나를 지치게 만들고 결국 하나님의 자리까지 흔들게 만든다면 그것은 결코 단순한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은 내 곁에 누가 있는가가 아니라 나는 누구와 함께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가입니다. 나의 곁에 있는 사람이 말씀 앞에 함께 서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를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사람입니까? 그 차이는 지금은 작아 보여도 결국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중대한 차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느냐? 이 질문 앞에서 나의 관계를 돌아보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도 익숙해져 버린 관계들을 말씀 앞에 다시 내어놓습니다. 처음에는 위로가 되고 힘이 되던 그 만남이 어느새 저희의 믿음을 흐리게 만들고 죄를 합리화하게 만들며 주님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가장한 의존과 조종, 위로를 가장한 타협과 방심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관계를 맺어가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길임을 알게 하시고 오늘의 결단 위에 주님의 회복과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